네, 안녕하십니까, 이삭입니다. 오늘은 제가 sub3를 준비했었을 때 어떻게 훈련을 했는지 저의 오늘 일요일 루틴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지금 시간이 아침 6시고요. 아침에는 그냥 가볍게 살살 조깅 한 하프 정도 뛰고 오겠습니다. 자, 그러면 가시죠. 오늘 혼자가 아니고 제 지인이랑 같이 뛰기로 했습니다. Good morning. 안녕하세요.
머리 잘랐네?
예, 자르라며요.
이쁘다. <laughs>
<laughs>
딱 좋아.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머리 자르라며요.
나 그러니까.
Good morning. 아, welcome to my area. <laughs> Good morning. 안녕하세요.
어.
너무 좋다.
그러니까 내가.
여러분 다들 아시죠? 규태 형님입니다.
아,
<laughs> 네, 규태 형님 가족들이랑 제가 또 러닝을 하거든요.
안녕하세요. 예.
자, 오늘 하프?
예.
하프? 오케이.
음.
여기 그냥 시원시원하게 다리 한 바퀴 건너도 좋아요?
그러니까.
나는
우리 스트레칭 한번 하고 갈까요?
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스트레칭 좀 하고 한 여유있게 우리 한 10분 정도 하고.
여기서 해야 돼.
깨워서 막 데리고 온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그죠? 다리도 이렇게 쭉 풀고 여기 햄스트링.
안 깨우면 올 생각 안 하니까.
아, 그래도 이렇게 나오면 좋죠. 아침에 이렇게 공기도 좋고 운동도 하고 건강해지고.
그러니까.
와, 근데 아저씨 고기 잡으셨네.
그러니까.
와, wow, nice.
와, 봄인데?
Bream.
Nice bream, 예.
예. 도미를 잡았어. 여기 도미 잡히네.
이 감성돔이야, 감성돔.
우와. 근데 이거 못 먹잖아요, 형님.
여기서는 못 먹어요.
예.
여기는 다 오염지역이야.
손맛만 보는 거네요.
손맛만 보는 거야.
이제 해가 뜨고 있네요. 지금 거의 2.6km 왔습니다. 7분 페이스로 뛰고 있어요. 자, 이제 한 12km 와가지고 1시간 20분 뛰었네요. 화장실 브레이크 하겠습니다. 에너지젤 이런 거 많이 드셔보셨어요?
아니, 처음이야.
오늘 처음 먹어봐요?
네.
한국에서 비행기 타고 온 거예요.
아, 이게요? 한국 거예요?
예, 요헤미리. 한국어로 적어졌잖아요.
그러네. 나 이거만 보고 호주.
맛있죠? 여기 거부감이 없어요, 젤리.
갈까요?
예, 지금 11.5km 뛰었네요. 오늘은 하프 뛰는 걸로.
네.
화이팅!
해야지. 아유.
아, 이제 10km밖에 안 남았다.
그러니까, 아유.
이지잖아요.
이제는 뭐, 괜찮아.
예. 자, 우리 지금 이제 20.9km 왔네.
나는 21kg야.
아니, 더 뛰어야 돼요.
<laughs>
저 될 때까지 뛰어야 돼요.
내 거.
저 될 때까지 뛰세요.
알았어.
예. 끝. 자, 하프 뛰었습니다. 아, 수고하셨어요. 아, 인생 최대의 거리 지금 뛰신 거네요.
나이스, 와.
나이스. 이제 하프 마라톤 그거 뛰겠다.
21점.
21.2. 아, 이게 너무 보기 좋은 가정 아닙니까?
아침부터 이렇게 건강하게 하루를 시작하고. 자, 제가 오늘 하프 뛰셨으니까 내가 오늘 커피 사드릴게요. 아, 그래도 요 카푸치노 들어가면 이제 띵한 거 없어질걸요? 좀 달아가지고. 자, 저는 아롱이 시켰습니다. 라떼 아트 잘하네 여기. 스무디랑 바나나 브레드 시켰습니다. 이제 러닝이 끝나고 집에 가가지고 밥 좀 먹고 좀 쉬다가 뭐 수영을 가던가 자전거를 타던가 이렇게 하거든요. 아침에는 좀 살살 조깅으로 몸을 좀 풀어주고 집에서 좀 더 쉬다가 그리고 저녁에 한 번 더 러닝을 합니다. 이게 제 sub3 노하우거든요. 일단 러닝 타임을 좀 많이 가져가는 쪽으로 제가 훈련을 많이 하거든요. 빨리 뛰진 않는데 그냥 천천히 많이 뜁니다. 이제 밥을 먹을 건데 김자반이랑 멸치랑 요거 해가지고 먹겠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돌자반 넣어주면 끝장납니다. 자비 없이 넣어줍니다. 자, 이렇게 먹으면 진짜 든든한 한 끼가 완성이 됩니다. 일단 sub3를 하려면 체력이 돼야 돼요. 그래서 체력을 기르기 위해서 장거리 훈련이나 뭐 체력을 좀 더 많이 쓰는 형식으로 제가 훈련을 합니다. 뭐 롱런 한 번 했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여기서 운동을 조금 더 해주면 체력이 물론 늘겠죠. 그래서 sub3 할 때나 이럴 때 도움이 되게 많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먹는 것도 건강하게 되게 잘 먹어야 된다 생각하고 깔끔하게 한식으로 먹는 거를 되게 선호합니다. 준비도 빠르고 맛도 있고, 여기 밥에다가 김치만 하나 얹어 먹어도 진짜 제 스타일입니다. 그리고 사과랑 토마토 좀 먹어줄게요. 아, 근데 토마토는 한국 토마토가 맛있는데 그 스테비아 토마토인가? 그거 진짜 맛있더라고요. 네, 전 자전거 타려고 나왔습니다. 밥 먹었으니까 소화도 시킬 겸 1시간 정도 타고 올게요. 지금 10시 20분이거든요. 한 11시 반쯤에 돌아오겠습니다. 자, 출발. 이런데 삼거리 이런 데는 되게 조심해야 됩니다. 차들이 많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언제 어디서 얘네가 어떻게 튀어나올지 몰라요. 아, 오늘 날씨 되게 좋네요. 밥 먹고 러닝을 하기엔 되게 부담이 돼요. 근데 자전거 이렇게 살살 타는 게 일단 체력도 늘고 좋은 것 같더라고요. 잘못 들었네, 길. 오케이. 자전거도 이렇게 빡세게 타는 게 아니고 그냥 존 2로 탑니다. 심박 보면서. 집 앞에 자전거 길이랑 러닝길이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아, best place입니다 여기. 끝. 자, 평균 심박 존 2로 지금 55분 라이딩 했네요. 18km 거의 가까이 했네요. 이제 들어가서 간식 먹고 수영 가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나가기 전에 맥반석 계란을 하나 해놨습니다. 밥솥에 찌면 진짜 맛있거든요. 이거 하나 먹고 가겠습니다. 여기 구운 계란이랑 요거랑 코코넛 워터를 한번 넣으면 맛있을 것 같아가지고 코코넛 워터 한번 넣어 먹어보겠습니다. 구운 계란. 이렇게 코코넛 워터 한번 부어봤습니다. 꿀이랑 뭐 이것저것 들어가 있어가지고 되게 상큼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이제 수영장 가려고 나왔습니다. 시간이 지금 12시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수영장 가서 수영 좀 하고, 그리고 집에 와서 몸 좀 풀고 좀 낮잠 좀 자고 다시 이제 저녁 러닝을 하러 가는 거예요. 일단 가시죠. 오늘 수영장에 사람이 많이 없네요. 다행입니다. 선크림만 바르고 그냥 들어가겠습니다. 그러면 준비 끝났고 수영 다녀오겠습니다. 네, 이제 수영 끝나고 나왔습니다. 오늘 한 30분 정도 수영했고요. 아까 아침에 러닝한 거랑 자전거 탄 거 이런 것들 그냥 리커버리 해준다는 느낌으로 그냥 살살 수영했습니다. 자, 이제 집에 왔는데 1시 반 됐습니다. 물놀이 했으니까 라면 하나 먹어야겠죠?
자, 라면 완성. 라면 하나 먹고 낮잠 좀 자겠습니다. 역시 물놀이 끝나고 딱 라면이 최고입니다. 밥도 한번 말았습니다. 네, 이제 낮잠 좀 자고 나왔습니다. 시간이 6시 반이에요. 그래가지고 한 1시간 정도? 한 10km? 이 정도 집 앞에 뛰고 오겠습니다. 이제 해가 질 때가 돼가지고 날씨가 조금 선선해졌습니다. 24도예요. 호주가 봄이거든요? 왜 이렇게 더운지 모르겠네. 이게 호주 벚꽃입니다. 이게 자카란다라고 보라색깔 벚꽃이에요. 자, 출발. 이제 해가 지고 있습니다. 아침에 해 뜨기 전이랑 해 질 때, 요때 뛰는 게 지금 딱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너무 더워가지고 쟁쟁할 때는. 이제 5km, 10km 끝. 네, 이제 10km 끝나고 이번 주는 90km 뛰었습니다. 그래도 꽤 많이 뛰었는데 제가 sub3 준비할 때는 보통 90km 이상으로 마일리지를 매주 맞췄었고 거의 100km 그 이상 이렇게 맞췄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sub3 할 수 있는 조건이 일단 체력이 돼야 되거든요. 그리고 멘탈 관리도 필요하고 그 빠른 속도를 계속 홀드하는 그 정신력이 필요한데, 그래서 이런 유산소 운동이나 지구력 강화를 좀 더 해가지고 체력을 키우는 게 하나의 또 팁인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저는 오늘 하루가 끝나가지고 이제 집에 가서 밥 먹고 좀 일찍 취침을 하려고 합니다. 자, 오늘 저의 하루 일상 한번 담아봤고, 여러분들 sub3 준비하시는 분들 화이팅 하시고 꾸준히 하시다 보면 분명 sub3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